난 놀라서 와들와들 떨며 저절로 움직인다. 이 모습은 마치 내가 초조하고 절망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. 단순히
다시 겨눈다. 또 어깨 위에 급격한 진동이 지나간다. 가장 흩어진 의식. 놈들의 총성이 또 그쳤다. 적은 전후좌우로 흩어져서 육박하여 오고 있다. 의식을 잃은 난사!
남편에게 끌려가는 광경을 신문 뒤에서 몰래 지켜보고 있었다. 그녀의 괴로운 모습에 약간 꺼림칙한 기분을 느꼈다. 난 커피를 타서 그녀의 책상으로 가져다 준다. 그녀는 고맙다고 인사하고 바에서 창피하게 끌려.